예쁜 장소가 보이면 그녀가 생각납니다. 유독 추억을 사진으로 남기는 걸 좋아하는 지민. 이탈리아에서 제연이와 함께 사진을 찍어 추억을 남기고 싶어 했죠.
아, 진짜 사진 안 찍는다고? 아니죠.
그러나 번번이 실패했어요.
추억을 남기면 좋으니까.
남기면 좋죠.
페어링 하우스에서 인생네컷 사진 보며 하루하루 버텨온 지민. 이제 같이 사진 찍자고 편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.
밥 먹고 나갈 때 사진 찍. 사진 찍을까?
지민이 바라는 건 제연이랑 같이 찍은 사진.
서봐. 어? 진짜 봐. 이렇게 찍을게. 재현아, 봐.
응?
봐.
아, 싫어.
진짜 잘 나오거든?
진짜?
어. 보시죠.
눈 마주쳐. 너무 예뻐.
그리고 지민의 바람이 더 커졌습니다.
머리 자르니까 너랑 잘 어울려. 나 이렇게 하고 다닐게. 나랑 사진 많이 찍자.
<laughs>
이젠 제연을 눈이 아닌 사진으로 담을 수 있게 되었군요.